너 방송하는 거 보면 대부분 1시간 이상 진행된 상태더라고. 빨리, 오케이. 파란색 늑대 이름을 뭐라고 할까? 헐, 프로스트다. 오늘은 달에 가자, 늑대야.
지금 방송 켰어.
오호, 대박, 이거 뭐야.
지금 방송 켰어, 인장아.
아, 안녕하세요, 주인장입니다.
예.
아니, 아니, 에? 에?
근데 아직 아무도 안 봐.
아직. <laughs> 스페셜 스톤, 소셜 스톤.
두 개로 왔어요.
아, 북일로. 안녕하세요.
누구나 이길 수 있습니다.
누구나 이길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장담할게요.
<gasps> 와, 귀여워. 헐. 아니, 글로미 드래곤 숫자면 25개 소셜 스톤?
안녕 친구야. 브릿지 내바란다. 에잉 씨. 진짜 브릿지 내반데.
이벤트 언제까지 하는 거지? 얘 너무 이쁜데?
아. 자, 과연 부계가 핵 의심을 받을 수 있을지.
오케이, 한 명 왔죠? 한 명 왔죠? 초대해서 온 게 아니잖아, 얘. 어?
씨, 안 닿네. 어떤데? 친구 어떤데? 친구야. 아이고, 김사연 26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저분은 팀베이의 주인장입니다.
아, 예, 저 주인장이고요.
어딨어? 어딨어? 에이, come here.
근데,
맞을 뻔했네. 씨.
그냥,
스킨 안 껴서 그렇더니만 아닌가? 오늘 컨디션 안 좋은 건가 오늘? 왜 이래 에임이 안 맞니? 어디에요? 2점 내기?
어디냐니요? 건발! 이제 너프를 많이 먹었는데, 그거?
<laughs>
50에서 30, 35야. 이제 납 데미지야, 이젠. 친구야, 어?
음.
친구야, 정신 차려. 정신 차리라고. 그거, 뭐야 해야 돼. 버블티 한 입만.
아, 버블티 아니다. <laughs>
버블티 탐난다, 어?
버블티 맛있겠네. 갑자기
아! 뭐야? 게임 뭐 하냐고요?
하나 갈까?
게임은 라이벌 하는데.
너무 아, 저희 라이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타워에 하고 있고 얘는 라이벌 하고 있어요.
그렇지. 맞아야지. 그렇지. <laughs> GG.
3분 안에 되나 이거? 아, 아,
자, 이렇게 먹음직스러운 16레벨이 있는데도 왜 아무도 안 오는 거야?
아, 아, 또 떨어졌어.
나 무지 서운해. 진짜로. 어. 웃기야!
<laughs> 목소리 봐.
너 잘 걸렸다, 딱대.
너 잘 걸렸다.
저격이야?
응, 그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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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거기 아니란다, 친구야. 여긴데. 여긴데, 여긴데, 여긴데.
야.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이렇게. 한탄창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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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얻었어, 니? 예? 어. 해, 재밌다, 해, 재밌다. 어떻게 얻었어, 이거.
재밌다.
나도 얻을래.
왜 이렇게 뚱이처럼 들리냐?
아니, 그, 라이벌에 새로운 무기가 하나 나왔는데, 점프 패드라고.
아, 점프패드 이번에 나왔네.
근데 그게 열쇠로 얻을 수가 없거든? 어떻게 얻어?
열쇠로 못 얻어? 로벅스야, 혹시?
로벅스 아니고 그 무슨 뭐 해야 되나봐.
어허. 아, 뭔가 퀘스트 같은 거 하면 주려나?
무기 중에서 로벅스 필요로 하는 건 없어.
어, 아, 그렇구나.
대신에 비싸지.
아, 많이 비싸지. 그래, 아, 그래서 열쇠를 사고, 그 열쇠로
자, 최대로 비싼 게 450인가?
450?
일로와.
너무 비싸네.
그렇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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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음.
아, 피곤해.
아, 그래. 그렇지! 다리는 좀 해봐요. 내 다리.
아, 멀어.
친구야, 빨리 골라라. 그렇지. 뭐 골랐어? 활을 골라? 어딜 가면 딸깍이를 골라, 이씨.
알까기. 팔은 딸깍이 맞긴 해.
아, 뉴비 코스프레 한 다음에 해야 될 걸 그랬나?
아, 맞아, 맞아. 좀 뉴비인 척을 하는 게 재밌을 것 같아.
그게 재밌는데. 아파요. 아파요. 오토?
어? 어? 어?
<laughs> 야, 친구야, 컴퓨터엔 오토 없어.
어, 그런 말 왜 이렇게 많이 들어?
몰라.
잘하긴 잘하네.
컴퓨터엔 오토 없어요.
컴퓨터엔 오토가 없는걸요.
이건 진짜예요.
그리고
나갔네?
나갔어? 박종, 박종.
아, 삐졌나봐. 삐졌나봐. 친구야, 내가 미안하다. 그래. 그래, 그래. 내가 미안하구만, 그래.
미안해, my friend. 아, 엄청 떨어지네.
80? 야, 10연승! 맛있게 먹어줄게, 일로와.
오, 주변수. 마이.
우마이 다떼.
마이 같아. <laughs>
우마이네.
마이, 와이네.
그 고아이네 말고 그
와이네가 먼저 생각나긴 했어.
고래가 오이시사카타.
아, 아가.
오! 당황스럽네.
유일감이 씨. 아, 깜짝 놀래라 씨. 난 장전을 해. 예상했단다. 응, 예상했단다. 응. 예상했어. 아주 쉽다 그냥. 쉽게 예상해보러 그냥.
잠깐만. 어, 큰일 났네. 큰일 날 뻔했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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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참나. 어! 이래서 화염병이 있어야 돼. 어.
화염병은 개사기긴 해.
방패가 딸깍이야.
아이고.
대체 라이벌은 무슨 심정으로 방패를 추가했냐?
방패가 생겼어?
전에 생겼었어, 전에.
아, 야, 나쁘지 않겠는데?
방패 쓰지 마라, 어?
어, 어, 그러니까.
방패 쓰면 쓰다.
어! 어, 음.
안 내려올 건데? 안 내려왔다. 아. 가만히 있을 건데? 아, 어, shotgun, shotgun, shotgun.
어, 큰일 났네.
근데 사실 안 때리고 뻐겨도 돼. 우리 서로끼리. 그럼 내가 이겨 어차피. 오 깜짝아.
안 내려가고
야, 내가 붙으면은 샷건 꺼내서 잡지. 아유 진짜. 아유 더 배워와라.
다 배워라. <laughs>
야, 이런 놈들 때문에 진짜로 스프레이를 사는 거예요. 내가 진짜로. 오이! <laughs>
응? 왜, 왜, 왜?
바보처럼 달려들었다. 아이 진짜.
아이고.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아, 맞서 싸워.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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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방패 쓰지 마. 낫 사는 것보다 그냥 스프레이 사야겠다. 이게 제일 싸다. 근데 싸고 성능 좋아. 방패 뚫어.
야, 다이소네.
방패. 그다음에 그래.
배고파.
화염병 사. 칭뽕 뿌잉.
어, 와우.
됐어. 됐어.
좋아.
이러면 게임의 절반은 할 수가 있어.
음. 나도 마방이라면 있어.
44렙 come on. 넌 미끼를 물었어.
어, 어우, 죽는 줄 알았네.
친구야, 넌 내 미끼를 물었어.
아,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알았어? 스프레이만 써서 이겨줄게. 그럼 주무기 안 쓰고 내가 이겨줄게 그냥.
주먹이 안 쓰고 있.
아, 근데 나가버렸네?
아이고야.
Easy. Easy.
어우, 깜짝아.
Hello, it's me, Bacon.
개버럽.
작게 경고 연속 패배 가능성.
음.
그러면은 이거 페어플레이 존 뭐야, 이것도 똑같네?
옆에.
아, 나랑 할 사람 없어?
안녕하세요.
야이 씨벌년들아!
아, 이거 난 작전할게요.
야이 나쁜 놈들아! 나를 버리다니! 뭐해!
아, 마이, 마헐.
아, 교차로 감다디. 아, 교차로 감다디.
아, 좋고.
아, 그렇지. <laughs> 아, 해줄게. 야, 친구야, 해줄게.
네, 아, 네.
해주면 되죠? 어? 해주면 되죠? 해주면 되냐고. 예.
<laughs> 이 목소리. 마그네틱.
나 5대수 아니에요. 쉽게 벌어? 쉽게 벌어? 쉽게 벌어?
아,
이거? 쉽게 벌어? 어딜 감히! 어딜!
일단 저는 못 깨는 타워. 한번 해봐야지, 이런 거.
어딜 감히 미니건을 들어, 이씨.
어디,
됐다. 이 정도는 예상했단다? 지금 얘네들 어디 중정할 거야? 어? 뭐야, 이 사람 왜 이렇게 잘해? 이렇게 생각할 거야.
뭐야, 뉴빈 줄 알았는데?
핵인가? 나갔네.
아,
아, 나갔네. 나 핵 아닌데. 깜짝이야. 어? 자, 내가 해주고 있잖아, 이 새끼야. 아. 알았어, 스프레이만 쓸게, 그러면. 스프레이만 쓸게, 스프레이만. 뭐 아무것도 안 써, 이제. Only 스프레이, only. GG. 바로 끝나네.
바로 와우.
이놈들 뭐야? 나 이대야 꺼! 나 이대야 꺼! 아, 빨리 들어와. 유튜버랑 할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인데 아직 무명이야.
지난 수죠? 왜 그러면 몇 분 전에 좋아하는 죽었다.
공략 됐어 근데?
아니, 어떤 거?
아니 점프 패드, 점프 패드.
아, 에이, 에이.
오, 뭐야? 9개? 야, 무슨 조각조각이 다 숨겨놨니? 와씨, 참나. 조각조각 다 숨겨놨니? 쓰레기 같네. 뭐 있나? 또 어디 뒤에 있나? 아, 여기 있네. 아, 감쪽같이 숨겨둬. 있나? 그냥 무슨 조각 같은 거 얻으면은 되는구나.
I like,
9개를. 이게 쓰레기 같네?
I like, I like it.
다 쓰레기 같아. 뭐 나머지는 또 어디 있어? 설마 슈팅 레인지에 있니?
I like it.
아니지? 야, 슈팅 레인지에 있으면 나 이건 안 얻으면 수고.
I like it. 어, 죽는 줄 알았네.
진짜 아니지? 뭐 이런 구석 같은데 없지?
아니, 멀어본 줄 알았는데.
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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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 없어야 돼. 없어야만 해. 있으면 울 거야.
있으면 울 거야.
왜 여기다 숨겨둬? 아, 이거 너무 큰데 근데 여기는? 방금 뭐 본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없는 거 같다. 2층 뒤져봐. 2층.
어, 나 여기 벽
2층은 그나마 개방적이라서 좀 찾기 쉽긴 한데 안 찾을래. 귀찮아. 그냥
I like it. I like it.
내가 뭐 찾는 거를 더럽게 못하지만 아무튼 해보겠어.
I like it.
아, 여기 뭔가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뭐야, 프린터 프로토타입 2 wrapping? 아, 랩상자구나.
I like it. I like it.
요, 없는데, 여기? 교차로에 있어? 교차로에?
교차로? 아.
설마 진짜 맵 안에 숨겨져 있냐? 아! 뒷목 땡겨.
아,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I like it. 응. I like it.
빠빠빠라빠빠빠빠빠빠라빠 빠빠빠라빠라빠라빠빠빠빠.
응? 꺼내.
뭐가?
I like it. 너 라방 꺼져서. 아, 이거 난 광고가 떴잖아. 제발. 아, yes.
나 비트 전송률이 안 좋다는데?
전송률이 안 되고? 안 되죠.